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요한복음 20장 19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183면에 있습니다. 요한복음 20장 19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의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요한복음 20장은 예수님 부활하신 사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 기독교 신앙의 가장 중심이 되고 절정을 이루고 모든 것의 근거가 되는 매우 중요한 사실이죠. 부활이 있으므로 사망을 이기고 죄에서 구원함을 받고 영생을 누리며 영원한 영광의 운명을 부여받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요한복음에서의 예수님의 부활 사건은 그렇게 놀랍게 다루어지지가 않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칭송하고 기뻐하는 일보다 그 부활로 말미암아 이루어진 새로운 시대, 새로운 세상에 대한 명령이 훨씬 핵심적인 내용으로 등장합니다. 오늘 본문에도 본 바와 같이 제자들이 모여있는 방에 예수께서 오셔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내가 너희를 보낸다. 그리고 성령을 받으라 하시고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라는 놀라운 권세를 허락하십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그 부활 사실 하나, 사건 하나에 집중하여 우리가 죄에서 구원함을 받았으며 영생을 얻었으며 영원한 복락을 누릴 것이라는 이 기본적인 복음과 구원의 메시지들에는 한국교회가 익숙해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당신 오늘 죽어도 천국 갈 확신이 있어? 라는 질문과 또 대답은 유명한 우리 부흥시대의 고백이었고 자랑이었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이런 확신과 결의에 차 있음에도 불구하고 고단한 인생을 살아야 하는, 예수를 믿은 것과 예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종말 사이가 너무나 긴 각각의 인생을 살아내야 하고, 그것이 뭐 한 세대에 국한된 것이 아니라 2000년 기독교 역사에 아직도 반복적으로 고난에 찬 신앙생활이 우리를 뒤흔들고 있는 삶을 삽니다. 여기에 바로 예수님의 부활과 여기 주신 권세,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는 것은 놀랍죠. 우리가 이런 권세를 가지고 있다면 사실 우리 신앙생활의 현실에서도 내가 자책하거나 절망할 필요가 없을 겁니다. 다른 사람의 죄를 사할 수 있다면 스스로의 죄도 고칠 수 있을 것이요, 죄를 지을 일도 없을 것인데, 실제 우리의 신앙생활은 이 죄 문제가 끝이 나질 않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매우 중요하게 다룰 수밖에 없습니다. 이 죄를 사하는 이 문제는 뭐와 직접 연결이 되어 있느냐 하면 성령을 받으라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성령을 받는다는 것은 오순절 성령을 대표적인 사건으로 기독교가 기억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은 놀랍고 충만하고 복되고 하는 면들에 있어서 가장 기억되고 또 기대하는 우리의 기도 제목이 되지만, 성령의 오심은 요한복음 16장에서 이미 예수님께서 내가 가야, 아버지께로 가야 성령이 오신다. 그리고 성령이 오셔서 죄와 의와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그럽니다. 죄에 대하여라 하면 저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의에 대하여라 하면 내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가며, 심판에 대하여라 하면 세상이 심판을 받았기 때문이다 그럽니다. 세상이 심판을 받았다는 말이 여기 누구의 죄를 사할 수 있고 놔둘 수도 있는 권세와 함께 이렇게 권력적인 의미로 받아들여지는데, 세상이 심판을 받았다는 것은 세상의 임금, <clears throat> 세상의 권력자는 사망입니다.
그런데 사망이 힘을 잃습니다. 예수님의 부활로 사망이 궁극적인 권좌에서 쫓겨나 부활과 영생이 그 권좌를 가지게 되죠. 그러니까 부활, 또 부활로 인하여 모든 성도들에게 주어진 영생은 이제 우리가 이 믿음과 구원을 받은 자들이 사망이 전부라고 믿고 있는 세상 속에 들어가 성령이 오셔서 하시는 바로 그 일, 사망이 끝이 아니다, 부활과 영생이 있다를 우리 실존, 각각의 구체적 생애와 개인들을 통하여 입증하시는 것이 죄를 사하는 것이요, 세상 권세의 임금을 폐하는, 책망하는 것입니다. 사망이란 다만 죽고 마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죄값이며 언제나 죄로 인하여 인간이 또는 인생이 소멸되고 부패하고 거짓될 수밖에 없는 것과 반대로 인생과 실존이 복되고 영광스럽고 명예롭고 승리하는 것을 증언하는 것입니다. 세상을 심판하는 것은 저들이 최고의 힘, 최고의 권력이라고 얘기하는 것을 이긴 자들로 사는 것이요, 죄로 인하여 사망의 자리에 있는 우리에게 은혜로 인하여 구원이 일어나고 그 구원을 받은 자들이 사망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이 이 세상을 사는 것이 우리가 죄 사하는 권세입니다. 절망밖에 가질 수 없는 세상 사람들이 우리한테서 희망을 발견하며 생명을 보며 영생을 사는 명예를 저들이 목도하게 되는 것, 이것이 신자의 생애인 것입니다. 우리 지난번 19장에서는 예수님의 죽으심을 제가 모세와 연결했던 것을 기억하시죠? 모세가 광야에서 죽어나간 그 출애굽한 백성들과 함께 죽음으로써 그 가나안 입국을 실패한 것으로 저들의 운명이 버려지지 않고 구원에 합류한다는 것을 모세가 함께 죽어 성경이 우리에게 증언하는 것 같이, 우리가 세상에 속하여 죄와 사망의 소멸과 절망밖에 모르는 자들에게 이웃으로 속해 있음으로써 세상이 구원받는 방식, 이것이 성육신이요 임마누엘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예수께서 공생애를 사시기 전에 마지막 3년 전에 30년을 그냥 평범한 모든 사람이 살아갈 일상을 사신 것 같이 우리가 그 일상 속에서 하나님 나라의 증인이 되고 증언할 것이 있게 됩니다. 우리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면, 세상의 권력이 전부가 아니라는 걸 안다면 우리는 말하자면 질 수 있습니다. 약육강식을 벗어나며 적자생존을 벗어나는 인생을 사는 것입니다. 거기에 우리가 전부 다 두려워하는 것은 세상의 승부에서 지는 것이 지는 것이라는 두려움, 또 그 다음에 더 우리를 괴롭히는 것이 도덕성과 윤리성에서의 완벽함을 가지지 못했다는 자책감이 우리로 하여금 예수가 육신 안에 잡혀서 그 신이 가지는 초월성을 다 놓고 그 인생을 살아야 했던, 주리시고 목마르시고 피곤하시고를 겪으신 것 같은 인생을 사는 것이 예수님께는 죄가 없어서 좀 더 쉬웠을 거라고 생각하시지만, 무한이 유한에 들어와 있는 속박이라는 것은 손발을 다 묶어놓은 것 같고 입을 봉하고 귀를 막고 눈을 가린 것 같은 그 생애를 사신 것 같이 우리가 아직도 완벽하게 해결 못한 이런 도덕성이나 윤리성이나 종교성 같은 것들 틈바구니 속에서 갈등과 어떤 불만 속에서 하나님이 일하신다 하는 메시아의 임마누엘의 신비를 여러분이 깨닫지 못한다면 늘 무엇에 지느냐? 자책하다 말죠. 그래서 모두의 신앙이 죄 복음 관리가 되고 말아요. 죄 복음 관리. 죄를 짓고 회개하고, 죄를 짓고 회개하고, 이 자책할 것이 없는 사람이 되노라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살라고 한 인생을 살고 거기서 그 어려움을 겪고 고난과 억울함을 겪는 성육신의 삶을 재현하는 인생을 살아낼 줄을 모릅니다. 예수님도 고통스러워하셨습니다. 나사로의 죽음에서 우시고 또 헬라인들이 유월절에 성전에 찾아와 예수를 찾는다는 소리를 들었을 때 내가 영광을 얻을 때가 되었다. 그래놓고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 마음이 고민하여 죽게 되었다. 예수님이 그 늠름하게 넉넉히 이긴다고 생각하는 것은 성경이 얘기하는 것과 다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시 한번 그 씨 뿌리는 비유를 가볼 필요가 있습니다. 씨 뿌리는 비유는 예수님께서 이제 산에 많은 모인 무리들 앞에서 그 비유를 베푸시죠. 씨 뿌리는 사람이 나가서 씨를 뿌리는데 더러는 길가에도 떨어지고 돌짝밭에도 떨어지고 가시떨기밭에도 떨어져서 그것들은 결실하지 못했다. 그러나 옥토에 떨어지자 그들은 많은 수확을 얻을 수 있었다. 그러자 제자들이 뭐라고 반론을 제기했다고요? 그런 쉬운 말을 뭘 비유로 하십니까? 그냥 야, 너희들 최선을 다해서 살아라, 승리해라, 그러시면 될 걸 왜 그렇게 어렵게 얘기하십니까? 그러자 예수님이 이사야의 예언을 인용하셨죠. 이사야가 하늘 문이 열리고 보좌를 보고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이 음성을 듣습니다. 우리를 위하여 누구가 갈고? 제가 여기 있나이다. 저를 보내소서. 가라. 그러나 네가 가서 전해도 보아도 모르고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다. 저들이 보고 깨달을까 봐 내가 겁난다. 못 깨닫게 눈을 가리고 귀를 막아라. 그런 사역으로 오십니다. 이게 그 비유다. 봐도 모르고 들어도 깨닫지 못하는 이 비유를 내가 완성하러 왔다. 봐도 모르고 들어도 모르기 때문에 내가 왔다. 봐도 모르고 들어도 모르는 주인공이 나다. 이렇게 온 거죠. 뭔데요, 그게? 길가에 뿌려지고 돌짝밭에 뿌려지고 가시밭에 떨어져서 다 죽어야 되는데 거기 열매가 맺힌 겁니다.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시죠. 밭이 만든 게 아니다. 내가 결실할 수 없는 밭에 결실을 하러 왔다. 그게 옥토다. 그러니 우리의 생애에 여러분들이 가장 명심하셔야 될 게, 여러분에게 예수를 믿는다는 고백이야말로 가장 첫 번째 드러난 성령의 열매입니다. 아무도 성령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예수를 주라 고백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여러분이 스스로 돌짝밭으로 여기고 가시떨기밭으로 여길지라도 그 고백이 있으면 여러분 안에, 여러분 실존의 신앙 고백, 성령님으로 말미암은 하나님의 자녀인 증거가 나옵니다. 그리고 성경이 하고 싶은 얘기는 그 다음에 우리가 힘을 합하여 이 열매를, 이 결실을 더 풍성히 해야 된다고 얘기합니다. 이 첫 결실은 예수께서 하시고 나머지는 왜 우리 보고 하라고 하는가? 하나님이 요구하는 것은 우리 자신의 책임, 선택, 우리의 헌신입니다. 이것이 조건이 되는 것이 아니라 이런 모든 조건 속에서 허락된 하나님이 우리라는 존재에 대한 목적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기독교 전체의 신앙 내용을 가장 중요한 두 단어로 얘기하자면 믿음과 사랑입니다. 믿음과 사랑은 인격적으로 대등하지 않고는 성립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선택을, 우리의 책임을 묻습니다. 조건으로 묻지 않습니다. 그렇게 크라고 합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애들은 어떻게 크죠? 말 잘 듣고 크는 애는 없습니다. 언제나 안 듣죠. 그렇게 큽니다. 애들은 싸우면서 크고, 아프면서 크고, 불순종하면서 큽니다. 여러분이 완벽한 도덕성과 신앙을 가지려고 매일 반복해서 여러분의 잘못을 지워 결벽에 붙잡혀 있는 동안 아무것도 할 수가 없게 됐던 것입니다. 인생을 사십시오. 돌짝밭에 피어난 새싹, 새 열매가 열린 것을 기뻐하시며 여러분이 힘을 다해 하루에 그토록 많은 기회 속에서 예수를 믿는 자의 넉넉함과 포용력과 기적을 믿는 믿음이 작동하는 하루를 만들어 보십시오. 하루에도 몇십 번이나 있는 기회이고 그 중에 하나, 그 중에 둘. 제가 많이 예를 든 게 뭐죠? 인사 하나 하는 거, 표정 하나 하는 거, 여기서부터입니다. 이걸 성경이 요구하고 있는데 우리는 뭐가 되기를 바란다고요? 마음에 한 점 부끄러움이 없기를 바라고, 마음에 한 점 의심이 없기를 바라고, 그래서 보상받기를 바랍니다. 그러니 고난을 당하면 와서 내가 무슨 잘못이 있는가를 뒤져가지고 없는 거라도 만들어서 씻어내야 마음이 편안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나가서 울고, 그래서 하루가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없어져 버리는 그런 신앙생활을 한단 말이죠. 목사님 인상 쓰지 말고 조용조용 합시다. 어떻게 조용조용 할 수가 있습니까? 크질 않아요. 크질 않고 잘못된 신앙이 뭐냐? 이 결벽과 완벽을 앞세워서 잘못되는 게 뭐냐? 비난밖에 할 게 없어요. 자기는 죄 안 졌는데 죄 안 진 걸로는 아무런 열매가 없어요. 그러니까 죄 짓는 사람을 들춰내야죠. 정죄하고 저주하고 비난해야죠. 그건 얼마나 부끄러운 일입니까?
누구의 잘못을 지적하는 것은 우리의 임무가 아닙니다. 누구의 죄든지 너희가 사하면 사하여지리라 는 뭐예요? 죄가 없어진다는 얘기가 아니라 너 견뎌라. 괜찮다. 너 스스로에게도 적용하고 네 이웃 모두에게 적용해라. 예수님이 그리하신 것처럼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소서. 저들이 자기가 하는 일을 알지 못하나이다. 왜 몰라요? 왜 비난하고 보복하는 일에 여러분의 인생을 소모하며 또 자기가 잘못한 것이 없다는 걸 증명하기 위해서 자기의 완벽함을 만들려고 애를 쓰는 바람에 하나도 자라나는 것이 없는, 잘못한 것이 괜찮다, 그게 아니에요. 잘못한 것도 유익이 되게 하신다, 그러는 겁니다. 여러분을 만든 최고의 기억이 뭡니까? 잘못한 겁니다. 잘한 건 기억 안 납니다. 잘한 게 기억나는 사람은 아직 어린 사람입니다. 하수들만 잘한 얘기를 하고 모든 고수는 자기가 잘못한 얘기를 하는 법입니다. 잘못한 것을 얘기함으로써 무슨 겸손을 떨거나 그렇게 해서 무슨 자신의 인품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그런 건 말할 필요 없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다시는 내가 그 실수하지 않겠다. 다시는 내가 그런 바보짓 하지 않겠다. 라는 걸 얼마나 세상에서는 이기기 위하여 감추는 것이지만 우리는 그 모든 것이 나의 유익을 위하여 나를 향한 하나님의 진정한 축복이라는 걸 깨닫기 때문에 그 모든 것을 안에다 담아 돌짝밭에다 가시떨기밭에다 풍성한 결실을 할 수 있다고 믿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매일 주어져 있죠. 그래서 히브리서 6장에 가보십시다. 히브리서가 어려운 이유는 이런 이유 때문에 어렵습니다. 히브리서를 이렇게 무섭게 보지 마시고 오늘 말씀을 근거로 해서 보시면 새로운 눈이 열립니다. 357페이지 신약성경 히브리서 6장 1절부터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를 버리고 죽은 행실을 회개함과 하나님께 대한 신앙과 세례들과 안수와 죽은 자의 부활과 영원한 심판에 관한 교훈의 터를 다시 닦지 말고 완전한 대로 나아갈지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우리가 이것을 하리라. 한 번 빛을 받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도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하게 할 수 없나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드러내놓고 욕되게 함이라. 땅이 그 위에 자주 내리는 비를 흡수하여 밭 가는 자들이 쓰기에 합당한 채소를 내면 하나님께 복을 받고 만일 가시와 엉겅퀴를 내면 버림을 당하고 저주함에 가까워 그 마지막은 불사름이 되리라. 이것은 한번 믿었다가 배교하면 지옥 간다 그 얘기 하려고 쓴 게 아닙니다.
너희에게 허락한 인생에서 최선을 다해라. 어떤 복과 약속 속에 있는지 알고 명예로운 길을 가라. 밤낮 아까 얘기한 것 같이 우리 옛날엔 유명했던 말이에요. 예수천당, 불신지옥. 맞아요. 거기서 출발을 했어요. 근데 거기서 나아가질 못해요. 그 다음 역에 가야 될 거 아니에요. 예수천당, 불신지옥 역에서 그 다음 오늘 죽어도 천국 가는 확신, 좋아요. 땅끝까지 선교사를 보내자, 좋아요. 그 모든 것보다 더 나가야 할 게 뭐죠? 모든 하나님의 성도들은 성육신을 재현한다. 하나님의 구원사역, 인류의 운명을 만드는 일에 우리가 그에 동참하여 하나님이 우리를 요한복음 17장에 예수님의 기도같이 아버지여 저들을 우리 안에 있게 하여 우리가 하나인 것 같이 저들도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옵소서. 이 관계에 부르시고, 그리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저희를 보냅니다. 내가 저들을 위하여 나를 거룩하게 하며 저들도 거룩하게 하옵소서입니다. 거룩은 그때 설명했죠. 거룩은 구별이 아닙니다. 거룩은 우린 구별이죠. 더러운 것과 성결한 것으로 구별되죠. 거룩은 여기서는 동참입니다. 참여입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거룩하게 하여 나를 보내어 그들과 묶은 것 같이 나도 저들을 보내어 온 세상 인류를 묶습니다. 그게 거룩입니다. 그게 거룩한 신앙입니다. 근데 우리는 그렇게 안 합니다. 구별하죠. 눈 부릅뜨고 자기의 존재와 인생과 신앙 현실을 납득할 수가 없어, 이해할 수가 없어서 반복되는 좌절과 이 불만을 이해할 수가 없어서, 그죠? 서로가 서로에게 무서운 사람이 되고 말았습니다. 여기를 제발 벗어나십시오. 예, 고맙습니다. 원래 지정 아멘이스트가 하나 있는데 오늘 안 나오셨습니다. 여러분의 삶이 새삼스러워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인생이 기회이며 명예와 영광의 기회이며 우리에게 허락한 기회이며 운명이며 하나님의 권능인 것을 깨우쳐 주옵소서. 그렇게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인생에 대한 자랑이, 만족이 우리 자신에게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